영상을 시작하기 전 제작자의 목소리가 너무 느려 조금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요즘 플레이스테이션 4가 세일을 하고 스위치가 난리가 났는데 저는 닌텐도 2DS를 샀습니다. 왜일까요? 바로 세일을 하기 때문이죠. 어느 날 갑자기 어떤 거 새로운 게 뭐가 있을까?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? 평소에 하지 않던 것 중에 어떤 것들이 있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다가 갑자기 게임이 생각났어요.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플레이스테이션을 살까 고민했었거든요. 그런데 갑자기 예전에 하던 닌텐도가 생각나더라고요. 근데 또 때마침 마트에서 닌텐도 2DS가 세일을 하더라고요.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저 기계는 마리오 카트가 포함되어 있는 기계인데 제가 14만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. 게임을 포함하고 그 정도 가격인데, 그런데 이걸 또 해보니까 오래간만에 해본 이 동물의 숲 같은 게임들이 거의 교육용 게임에 가까울 정도로 너무 완벽하고 어른이 하기에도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이 게임을 다른 사람들한테도, 저도 이제 나이가 거의 40살 가까이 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이 게임은 누군가한테 추천해주고 어른이나 제 아이한테도 추천해줄 만한 게임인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하나 더 살까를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. 어제 마트에서 본 결과로는 게임 4만원 정도 되는 기계를, 그 게임을 포함한 기계 가격이 16만 5천원이더라고요. 정가이기는 하지만 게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저렴한 것 같고, 지금 닌텐도 2DS는 거의 끝물에 가깝긴 하거든요. 하지만 기존에 있던 게임들이 탄탄한 게 많고 그것들을 바탕으로 저렴하게 지금 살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DS의 가치는 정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